혼의 기쁨. 왜 기쁨은 영원하지 못하며 모두가 함께 나누기가 어려운가? 그리고 이내 가슴이 허전해 버리는가? 누구나 기쁨 뒤에 찾아오는 허망함에 씁쓸해하면서도 그 이유를 묻는 사람은 드뭅니다. 소유욕이나 명예욕, 이기심에서 나오는 기쁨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기쁨은 얻는 사람이 있으면 동시에 잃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추구했던 기쁨은 다 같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슬픔과 절망 위에서 빛나는 상대적인 기쁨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금세 볼멘 소리를 해댑니다. 세상이 다 그런 것 아니야? 지는 사람이 있어야 이기는 사람이 있고 못 사는 사람이 있어야 잘 사는 사람도 있고. 우리는 쉽게 이런 체념에 익숙해지고 그렇게 밖에 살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욕망에서 얻어지는 기쁨과 슬픔이 있는가 하면 우리 안에 순수한 의식에서 얻어지는 기쁨과 슬픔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가슴 안에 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혼을 단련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이 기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을 뿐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가슴 속에서부터 선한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거리를 걷다가 우연히 불쌍한 사람을 보았을 때 자기도 모르게 측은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것을 측은지심이라고 하는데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고 자신과는 아무런 연고도 없는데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 선한 마음이 행동으로 옮겼을 때는 가슴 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큰 평화를 느끼게 됩니다. 그것을 하느심이라고 합니다. 아무런 보상도 없지만 선한 행동을 한 즉시 큰 기쁨이 가슴 속에서부터 솟아나는 것입니다. 그런 혼의 기쁨은 남에게 자랑해서 보상받으려고 하면 그 자리에서 눈 녹듯이 사라져버립니다. 혼의 성장을 위해 사는 사람은 남의 눈치를 볼 일이 줄어듭니다. 혼의 기쁨은 절대적인 것이어서 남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슴에 혼이 제대로 자리를 잡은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하든지 절대적인 평화와 기쁨 속에 살아갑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살다 보면 마음이 항상 열려 있게 되고 기가 역상할 일도 초조하거나 불안한 일도 사라지게 됩니다. 또 항상 편안한 마음으로 생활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 모여듭니다. 그들과의 만남이 좋은 정보를 교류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삶은 자연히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주위의 평화로움을 유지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곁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그 사람과 있으면 자신의 마음도 편안해지고 정신적으로 고양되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런 편안함은 경전을 외워서 되는 것도 아니고 지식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혼이 살아있을 때만이 그런 편안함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추구해야 할 문화는 욕망의 문화가 아니라 혼의 문화입니다. 혼의 문화는 이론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가슴과 머리가 하나로 연결될 때만이 혼이 제대로 돌아와 우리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단전호흡을 수십 년 해도 혼이 살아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기가 백회로 들어오고 대맥이 돌고 임동맥이 아무리 돌아도 혼이 가슴에서 자리 잡지 않으면 말짱 헛공부하는 것입니다. 욕망의 문화 속에서 사는 사람은 에너지 낭비가 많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되고 많이 소모해야 됩니다. 그러나 혼의 의식 속에서 살다 보면 에너지 소모가 반으로 줄게 됩니다. 자기를 남한테 내세울 필요도 없고 싸울 필요도 없고 비교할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혼을 중심으로 하지 않는 욕망의 생활 속에서 인류의 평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욕망의 기쁨 뒤에는 항상 슬픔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슬픔을 느끼는 사람들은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을 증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끼리끼리 모이게 됩니다. 강하고 영리한 사람들은 그들끼리, 증오하는 사람들은 또 그들끼리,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마련한다고 해도 사람들의 의식이 욕망의 편에 서 있는 한 평화는 환상에 불과합니다.
특별하게 도를 통하고 깨달아야만 혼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다 혼의 기쁨을 맛보고 싶어하는 갈망이 있는데 그것을 성장시킬 수 있는 분위기가 마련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세상이 험악하다 보니 혼을 키운다든지 착하게 사는 사람은 바보 취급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선하게 살고자 했던 사람들도 피해의식에 빠져 아예 선한 생활을 포기하고 적당히 약은 사람들을 흉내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의 성장을 바라는 사람들끼리는 자주 만나서 서로에게 기쁨을 주어야 합니다. 그런 뜻을 가진 사람들끼리는 눈길만 마주쳐도 서로의 혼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혼에서 나오는 슬픔인 측은지심은 천기를 바꿀 만한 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가물어서 식량도 떨어지고 식수도 모자라 고통을 겪는 지방이 있을 때 누군가의 마음속에 한 개인을 불쌍하게 보는 차원을 떠나 그 지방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측은지심이 우러나오게 되면 그 마음이 백해를 뚫고 하늘에 다 비가 내립니다. 그것은 단순한 동정심이 아니라 정말로 순수한 의식으로부터 나오는 혼의 측은지심이라야 합니다. 소유욕이나 이기심, 성욕, 명예욕에서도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러나 그 에너지로는 세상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기 만족에 그칠 뿐입니다. 혼이 정말 성장했는가 안 했는가는 죽음의 순간에 금방 판가름이 납니다. 인간의 욕망과 감정은 생사 문제에 가장 민감합니다. 혼이 성장하지 않은 사람은 죽음의 순간이 두렵고 고통스럽지만 혼이 살아있는 사람은 편안합니다. 육체를 떠나서 자신이 갈 곳이 어디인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혼을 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혼이 기뻐할 수 있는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가슴 속에 모든 생명에 대한 측은지심과 사랑이 생기게 됩니다.
혼의 기쁨을 느끼려면 욕망의 기쁨에 스스로를 묶어두려고 하는 습관이나 생각, 관념을 원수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욕망에 묶여 있으면 정말로 불행해진다는 것을 뼛속 깊이 자각해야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하고 싶다고 하면서도 은근히 그런 습관이나 생각을 즐기려고 합니다. 늘 아프다고 찡그리면서도 그 상태를 즐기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주위 사람들이 자기한테 신경을 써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부모의 관심을 끌려고 반찬 투정하고 사고치는 아이들과 같습니다. 그러나 벗어나려고만 해서는 안 되고 자기가 원하는 상태를 간절히 그려야 됩니다. 정말 혼이 성장하고 혼의 기쁨을 느끼고자 한다면 그 상태를 간절히 바라고 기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혼의 성장을 바라는 사람들이 늘어갈 때 세상에는 진정한 평화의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